처음에는 다리를 다 편 상태에서 통증이 없는 범위까지 다리를 올려줍니다. 처음에는 도구를 이용해서 도움을 받지만 나중에는 도움 없이 시행합니다. 두 번째로 대퇴사두근 등척성 수축은 무릎 밑에 축이 될 수 있는 물건을 놓-, 놓습니다. 앞쪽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는 걸 확인하면서 십 초간 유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세 번째로 미니 스쿼트입니다. 고관절 기준으로 사십 도 정도만 구부러질 수 있도록 조금만 내려갑니다. 네 번째로 배가로근 수축입니다. 복식 호흡을 하면서 배꼽이 바닥 쪽을 향하게 배를 쏙 집어넣습니다. 중둔근 clamshell 운동입니다. 골반을 바닥으로부터 수직을 유지하면서 무릎을 천천히 벌리고요. 어, 위쪽 골반이 뒤로 돌아가면은 다른 근육이 쓰이므로 주의합니다. 다음은 열린 사슬 운동입니다. 엉덩이 옆 근육이 자극이 올 수 있도록 적절한 범위까지 다리를 벌리고 유지합니다. 어, 다음은 엉덩관절 벌림 플러스 바깥 돌림 등척성 수축입니다. 삼에서 사 주차는 처음으로 월 스쿼트를 시행합니다. 벽에 기대서 등 쪽, 특히 허리 쪽을 최대한 벽에 밀착하고 스쿼트를 고관절 기준으로 육십 도까지 천천히 시행합니다. 저렇게 무릎이 과도하게 안쪽으로 모이거나 바깥쪽으로 벌어지지 않게 주의하도록 합니다. 다음은 step up and down입니다. 무릎이 수직이 되도록 신경을 쓰고 앞쪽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면서 시행합니다. 마찬가지로 과도하게 무릎이 안쪽으로 가지 않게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런지입니다. 런지는 동적인 운동입니다. 따라서 저렇게 발을 앞뒤로 움직이면서 시행을 하고 무릎 관절 기준으로 사십오 도까지만 시행하는데, 다음과 같이 무릎이 안쪽으로 올 가능성이 커요. 동적 운동이기 때문에 어, 그거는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어, pelvic drop입니다. 골반을 떨어뜨린 상태에서 골반을 올리는데, 이것은 골반이 오르고 내린 쪽의 운동이 아니고 반대쪽의 중둔근 운동입니다. 어, 저는 자꾸 몸이 돌아갔어요. 몸이 돌아가지 않게 수직 방향으로 그림과 같이 움직일 수 있게 합니다. 다음은 한발서기 플러스 어, arm extension인데요. 아픈 쪽 발을 한 발로 선 뒤 밴드를 당겨서 팔을 편 방향으로 밴드를 당겨줍니다. 원리만 잘 지킨다면 저렇게 다양하게 베리에이션을 줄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항돌림 저항 운동입니다. 마찬가지로 한 발로 선 상태에서 돌림 저항에 대해서 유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어, 저는 시간 때문에 유지 시간을 안 줬는데 지금 왼측 위에 상단에 십 초 유지라고 써있죠. 그래서 유지하고 십오 회 이 세트 시행하도록 합니다. 원리에 맞게 시행하고 베리에이션을 줘서 런지 자세. 자, 이제 오 주차부터 한발서기를 시행합니다. 그리고, 어, 베리에이션을 주기 위해서 한 발 쓴 상태에서 공을 튀겨봅니다. 치킨 먹고 싶네요. 어, 걷기와 뛰기는 증상을 봐가면서 점진적으로 빌드업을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밴드를 묶고 나서 런지를 하는 건데, 발과 발 사이에 밴드를 묶고 런지를 시행하는데 이때 무릎 관절 기준으로 구십 도까지 구부러질 수 있도록 시행합니다. 감사합니다.